오늘 이 에베소서 삼 장 절 말씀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눈을, 눈이 이렇게 떠지고 보이게 하는 그 말씀이 있어요. 자, 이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따라합시다. 우리 가운데서,
우리 가운데서, 우리 가운데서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광이 대대로
영원하기를 원하노라.
영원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이 에베소 성도에게 하나님의 신령한 것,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하나님 뜻이 이거다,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이 창세 이후에 이렇게 이렇게 이런 역사들이 이루어졌다. 때가 차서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내시고 우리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역사하시고 도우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이 인내와 사람을 보내시고 이렇게 보여주시고 이렇게 참견하시고 이렇게 보여주시는데도 사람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따라서 살다가 살다 쓰러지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는커녕 더 막 죄악으로 죄악으로 나락으로 나락으로 떨어지는 쭉정이 같이 그런 역사를 이루어간다 그겁니다. 고난이 핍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도 바울은 지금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면 하나님 건강을 주시고 축복하시고 잘 돼야 되는데 더 이 세상에 있는 것들과 세상에 있는 정세와 이 권세가 한마디로 이 사도 바울을 감옥에 가 있어요. 감옥에 가 있는데도 감옥에서 편지를 써서 이렇게 살아라. 하나님의 경륜이 하나님의 사랑이 이루어졌다. 지금 성령께서 너희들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인내하라, 참으라, 더 기도하라. 때가 가까웠다 하고 말씀하시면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여기서 역사라는 말은 하나님이 일하신다. 하나님이 지금 너를 도와서 너를 통해서 일하시고 있다라는 그런 역사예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일하시고 있고 눈동자같이 지금 사람을 찾아서 하나님께 매달리고 기도하는 마음의 소원을 두고 기도하는 성도를 찾아서 일하시고 계신데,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힘이 막 지금 보여진다는 거예요. 너희가 생각하는 것에, 구하는 것에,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하나님이다. 낙심하지 말라. 내가 더 해야 되겠구나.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구하고 구할 때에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 그 말입니다.
아멘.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대대로 무궁하기를 하나님의 심장으로 기도하는 사도 바울 마음속에 대대로 더 영광 가운데 예수 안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했는데 하나님께서 능히 더 넘치도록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아멘.
에베소서 말씀에 에베소서 일 장 일 절에 어떤 말씀을 시작한지 아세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뜻이 있었대요. 삼 장 일 절에서 보면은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이 있었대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은 타락하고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배우려고 하는 지식과 지혜도 없고 열심도 없고 간절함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구원을 하려고 하는 그 뜻이 이 말세지 말에 늦은 비와 이른 비, 이른 비와 늦은 비, 요엘서 이 장 이십구 절 말씀에도 어? 이 말세지 말에 어? 이미 이천 년 전에 초대교회에 그 엄청난 로마 그 정부의 지배하에 예수님이 오셔서 초대교회에 그 막 불덩어리가 굴러다니듯이 성령의 사람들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이 사람 저 사람 전도하고 기도해주고 눈물을 흘리고 수고하고 사랑하고 애쓰고 그런 일들이 여러분 있어야 구원이 하나하나 이루어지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말씀에도 너희가 심은 대로 거두리라.
아멘.
그럼 심은 대로 거두니까 냅도 내 팔자여 그렇게 내비둘 거예요? 오늘 말씀처럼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에 하나님께서 더 넘치도록 능히 하나님께서 주시는데 열 개를 다섯 개를 구하면은 하나님께서 오십을 오백을 주실 것인데 다섯 개도 구하지 않고 하나도 안 구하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채워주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왜 구하라고 했을까요? 하나님이 거저줘 봐요. 아예 구하지 않아도 주시네. 저 여러분들이 이만치 먹고 살고는 집에서 울고 가는 거 여러분 거저 같아요?
우리는 여러분도 수고하고 했었지만 나라적으로 어제 그제가 육이오 칠십 년 기념날이지만 여러분 일제시대부터 여러분 그 젊은이들이 총 맞아 이 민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인권을 위해서 생명 바쳐 바친 그 결과로 이렇게 발전 이만큼 사는 나라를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겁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능히 주시고 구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주고 싶어 하셔요. 에베소서 여러분 일 장부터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가 흠이 없고 더럽고 추한 우리들의 죄덩어리를 생각하면은 하나님이 후 불어서 버려야 되는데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들의 생각을 영혼을 거룩하게 했다는 거예요. 일 장 구 절에 보니까 그 기뻐하심을 따라 때가 찬 경륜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거래요. 우리가 어제부터 주일을 준비하자. 내일은 주일이다. 하나님께 예배하자. 이런 기도 제목 가지고 준비하고 기도하고 성경 읽고 이 시간 예배드려 은혜 받는 거 어제부터 그제부터 벌써 아 내일 모레가 주일이지, 내일이 주일이지, 하나님 이런 마음으로 저는 기도하고 있고 이런 요즘에 이런 마음이 들어요. 이런 마음, 이런 생각하는 게 내가 옳은 생각입니까? 앞으로 자녀들을 어떻게 하나님 될지 하나님 앞에 기도할 기도 제목 주시고 목사님을 통해서 기도 제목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예비된 그 마음, 영원히 사는 생명을 주실 하나님, 내가 이 땅에서 이제 목적이 있고 비상하여 나르는 저 독수리처럼 그런 마음을 소유해야 되는데 내 마음속에 지금 세상과 헛된 것이 가득 차 있으니 하나님의 은혜는 겸손과 사모함과 나 같은 인생을 구원하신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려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세워주신 그 은혜를 여러분 생각해봐요. 하나님께서 지금 천년, 이천년 노아, 아브라함, 아담, 하와를 통해서 그 은혜의 큰 계획이 있었는데 가나안 땅 와서 이스라엘 백성한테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계획이 있었어요. 너희 민족을, 이방을, 온 세계를 구원할 메시아를 보내주겠다. 성경에 구구절절이 기록해놨는데 구주로 인정하지 못하고 섬기지 못하고 예수님을 죽여 예수님을 팔아 하나님의 선물을 버리니까 하나님이 여러분 이스라엘을 버려서 나라 없는 백성으로 하나님 다시 또 때가 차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세워지잖아요. 문제는 우리가 지금 세상 것에 맞들려져 있어, 재미있어, 다 빠져있어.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깨닫게 하는 지혜를 주시옵소서라는 하나님 알고자 하는 지혜와 지식의 부재 없는 그게 문제예요.
하나님 백성이 하나님을 왜 알아야 되는지, 여기까지 지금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구할 줄을 몰라. 왜? 깨닫지 못하니까, 은혜가 없으니까, 하나님을 모르니까, 나를 모르니까. 이 교회에서 가르치는 이 성경 사상, 이 지혜와 지식으로 나갑니다. 사람을 알자.
사람을 알자.
사람을 알자.
사람을 알자.
네, 사람을 알아. 사람 어떤 존재예요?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면은 짐승만도 못한 것이 사람이에요. 똑똑하지요? 심장 뜨겁지요? 대단하지요? 세상을 좌우하지요? 다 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 지어 총명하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걷어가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예요. 그게 사람이에요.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냥 그 코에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었더니 이제는 자기 사람의 생각, 이성도 할 수 있고 하나님의 영이 이제 중심에 있어서 하나님을 알고 사람을 사랑하는 그게 막 이제 잘 순화가 돼야 되는데, 하나님의 영이 떠나니까, 하나님의 영이 없으니까 자기 혼대로 살아. 아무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어. 근데 우리들은 그냥 그 방만 하지 뭐, 기도 안 해도 뭐 다 이루어지고 아무것도 아니요. 그렇게 아니란 그런 마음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그르치고 하나님을 모른다는 거예요. 이렇게 살면서 어렵고 힘든 고난과 환난과 아픔이 얼마나 많아요. 그것 때문에 여러분 어떤 마음 가져요? 하나님은 차라리 원망하세요? 에이구 하나님은 도와주지도 않네. 그런 마음 가져요 여러분? 그런 마음 가지면 안 돼요. 고난은 유익이라고 했어요. 역대하 칠 장 사 절처럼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죄악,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런 삶이 있는가 되돌아보고 회개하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돼요.
아멘.
기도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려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이것을 넘어가게 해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마찬가지 여러분 마음속에 갈등이나 어려움이나 고난이 있을 때, 이렇게 교회에서 기도하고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구하는 기도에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런 제목인 줄 믿습니다.
아멘.
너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하나님께서 더 주시니까 그런 일을 하시는 참 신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사 장 이, 삼 절 보니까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이 마음으로 기도하래요. 이미 하나님께서는 뭐예요? 성령 안에서 이 인류를, 이 대한민국 남북을, 우리 성도를, 이 마을을 하나 되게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것을 힘써 지키래요. 지키지 않고 너는 나와 다르다, 갈라진다, 너랑 나와 틀리다, 내 마음에 안 맞는다, 그렇게 갈라놓는 사람이 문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미 성령 안에서 도와주고 구해주고 싶은데 우리 마음속에 사랑과 하나님 앞에 모든 겸손함으로 하래요. 온유로 하래요. 다듬어진 마음. 아, 이것도 은혜구나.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마음으로 생각으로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래요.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키래요. 하나님 앞에 구하고 구해야 되는데 또 뭐가 없냐면은 현장이 없어요. 현장. 무슨 말이냐면은 내 지금 다급한 문제, 내 그 지금 현재 내가 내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교회적으로 내 문제처럼 여기고 내가 해야지 하는 그런 현장이 없는 신앙 때문에 하나님 앞에 막 구하고 열심을 내고 눈물을 흘리고 시간을 들이고 정성, 그런 현장이 없는 게 그게 문제예요. 내일같이 여기는 그것이 없어서 능히 하실 하나님을 구하지 못하는 그것도 문제라 겁니다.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이 자기 자신 영광을 위해서도 이런 성도를, 이런 은혜를, 이런 소원을, 이런 기도 제목을 때가 차서 이제 성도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우리에게 이미 주었다는 거예요. 주었는데 우리가 사모하고 마음을 열지 않는 그 마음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잘 알지 못하는 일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장 십구 절 말씀, 이제부터는 너희는 하나님 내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 하나님의 주신 사상과 지혜와 지식과 하나님이 원하는 그런 권위 안에서, 그런 권속 안에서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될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 목사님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이 교회로 이제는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도록 지혜의 문, 듣는 귀를 하나님이 열어놓으셨어요. 우리가 조금만 생각을 하나님 성령에, 하나님 은혜에 맞추면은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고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교회 안에서 하나님이 이런 목사님을 불러주시고 하나님이 어떤 목표와 계획과 꿈과 할 일을 하나님이 보여주신 거예요. 오늘 말씀의 결론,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으로 이렇게 능히 하실 하나님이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되고 성령께서 이런 감동을, 이런 은혜를 주시는구나 하고 온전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어린아이같이 하지 말래요. 이것에 쿵 저것에 쿵 속된 것에 세상 것에 이렇게 어린아이같이 좌우로 치우치지 말래요. 하나님을 따르고 새 사람의 모습, 의와 진리와 거룩함을 따라서 능히 하실 하나님 앞에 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 바랍니다.
아멘.
주기도문 같이 하나님, 하나님 뜻은 벌써 하나님 나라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이 땅 위에서 하나님 뜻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누구를 통해서? 구원받은 성도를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역사가 이루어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지금까지 여러 모양으로 여러분 개인한테, 가정한테, 이 교회와 나라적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셨어, 일하셨어. 그런데 지금 더 목표를 세우고 꿈을 가지고 더 좋게 더 넘치도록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될 거 아닙니까? 구하는 것에, 생각하는 것에 하나님께서 더 넘치도록 하나님께서 이루어주겠다. 그렇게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그 약속에 하나님을 섬기는 저희들 마음속에, 생각 속에 차고 넘치는 은혜와 감사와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께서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